할렐루야. 밝은빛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신명기 34장 1절로 8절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산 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남방과 종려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 묘를 아는 자 없으니라. 모세의 죽을 때 나이 120세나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애곡하는 기한이 맞도록 모세를 위하여 30일을 애곡하니라. 오늘 저는 지난 주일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소천하신 목사님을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되었습니다. 지난 첫 주일에 때는 제가 말씀을 전할 때 사실은 목사님의 소천 소식을 듣기 전이었습니다. 이제 목사님이 하나님의 부르심 받고 하늘나라로 가신 지 일주일이 되었습니다. 저는 평생 30여 년을 목회하면서 우리 목사님을 만난 것이 제 일생의 가장 큰 축복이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단독 목회도 했고 또 부교역자 생활도 했습니다. 부교역자 생활할 때 한국 예성교단의 총회장을 두 번이나 하셨던 목사님도 모셔봤고 또 순복음교회 10만의 성도를 목회하신 목사님 밑에서 목회도 해봤습니다. 그러나 제 일생에 수많은 선배 목사님들 또 스승되는 목사님들을 두었지만 제게 있어서 가장 존경하고 또 제가 큰 사랑을 받았던 목사님은 우리 장희선 목사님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목사님 같은 분을 제가 만나서 그 밑에서 목회할 수 있었던 것, 또 제가 부교역자지만 목사님의 그 큰 사랑과 그 은혜를 제가 늘 입으면서 언제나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 같은 분을 이렇게 만나게 된 것, 또 그 사랑을 받게 된 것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도 목사님이 지금도 손을 내밀면 잡아주실 것 같고, 자고 일어나서 눈을 뜨면 목사님이 이렇게 생생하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또 바로 얼마 전까지도 우리에게 동영상으로 컬렁컬렁한 목소리로 말씀을 전해주셨던 목사님이었기에 또 언제든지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목사님의 설교를 이렇게 듣게 되고 보게 되는데 얼마나 가까이 느껴지는지 모릅니다. 저는 이런 상태에서 말씀을 묵상하다가 오늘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접하게 되었고, 이 말씀을 읽다가 저도 모르는 큰 감격, 벅찬 감격을 억누를 수 없을 정도로 큰 감격을 느꼈습니다. 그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모세가 80세에 하나님의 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430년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민족들을 애굽에서 엑소더스 탈출시키기 위해서 애굽 바로왕에 갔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로의 손에서 구원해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갔습니다. 그리고 바로 약속의 땅을 목전에 두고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명을 받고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비록 자신은 저 요단강 건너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그 땅을 모세에게 다 동서남북을 보여주시면서 그것을 보고 그리고 그곳에서 마지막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장면이 오늘 말씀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나요? 모세는 이스라엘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지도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쩌면 예수님 다음으로 가장 지도자로서 존경하고 흠모할 만한 분이 바로 모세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 모세는 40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에 그는 민족을 누구보다 더 뜨겁게 사랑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그도 성품이 날카롭고 또 성급하고 그래서 그의 뜻에 합당치 않으면 자신의 주먹으로 애굽 사람을 쳐서 죽일 정도로 그는 굉장히 열정이 가득한 사람이었지만 그도 실패를 맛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이드로의 양머리를 치는 가운데 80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손에 붙잡혔을 때 그는 위대한 영적 지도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을 430년 동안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에서 엑소더스 가나안 땅으로 탈출시키는 그런 위대한 일을 감당했던 사람이 모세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요단강 건너 그 홍해를 건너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 갈 때 그 광야 초입에 물이 없어서 어려움을 당할 때 그곳에서 므리바 사건이 터졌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너는 반석을 쳐서 물을 내게 해서 이 백성들과 가축으로 마시게 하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가 반석을 쳤더니 반석이 깨어지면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마실 물이 쏟아져 나왔던 것입니다. 그 이후에 광야 40년 말미에 또 그들이 므리바 사건이 터집니다. 마실 물이 없어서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번에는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늘 불순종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쌓이고 쌓여서 화가 나가지고 모세는 하나님 말씀대로 반석을 향하여 명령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너희를 위해서 물을 내리라 하면서 반석을 쳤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반석을 쳤을 때 비록 물이 나왔지만 그 일로 인해서 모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모세가 그 사건 이후에도 쭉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오면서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앞에 더 호소합니다. 하나님, 구하고 구하옵나니 나를 이 요단을 건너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옵소서. 그때 하나님께서 신명기 3장에 보면 모세야, 그만해도 족하다. 그만해도 족하다. 너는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나 내가 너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 네가 이끌어왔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 자손들이 영원히 살게 될 저 가나안 땅을 보여주겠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모세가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을 보기 위해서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갔더니 하나님이 동서남북 그 가나안 땅을 다 보여줍니다. 그리고 5절에 보니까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 성경에는 그냥 모세가 죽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만 사실 이 말씀을 정확하게 해석하면 하나님이 모세를 장례를 치르셨다라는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즉 모세가 비스가산 꼭대기에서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을 다 바라보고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 받고 이제 이 세상을 떠나게 될 때 그 주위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홀로 모세를 장례를 치렀던 것입니다. 그래서 6절에 보니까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 묘를 아는 자 없으니라. 하나님 모세를 장례를 치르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어디서 죽었는지 그리고 그가 어디에 묻혔는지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또 오늘 말씀에 7절에 보니까 모세의 죽을 때 나이 120세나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의 나이 120세 하나님 부르심 받고 갔지만 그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모세는 건강하게 그리고 여전히 왕성한 활동력과 건강한 몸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그가 이 세상에 있지 아니했던 것입니다. 이런 모세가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다 지파별로 분배해주고 노년의 평안한 삶을 살다가 세상을 떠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모세의 기력이 쇠하지 않아 눈이 흐리지 아니한 상태에서도 모세의 사명은 바로 거기까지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끝까지 자기 사명을 완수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를 데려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그에게 장례를 치러주었던 것입니다. 모세 한 사람 개인으로 볼 때는 얼마나 허무하고 슬픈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영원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이루어진 스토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죽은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잃은 슬픔에 그들은 더 이상 한 걸음도 내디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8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애곡하는 기한이 맞도록 모세를 위하여 30일을 애곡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모세의 죽은 것을 보지 못했지만, 비록 모세가 어디에 장례 치른지 그 묘지를 알지 못하지만, 모세를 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를 위하여 또 그로 인하여 30일 동안 애통하며 슬퍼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는 이렇게 이후로 성경에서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누가복음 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갑자기 그분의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났습니다. 다른 마태복음 성경에는 얼굴이 해같이 변하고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셨을 때 그 모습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누가복음 9장 29절에 이후로 말하기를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모세와 엘리야라. 아니, 모세가 느보산에 올라가서 비스가산 꼭대기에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그의 묘를 아는 사람이 없는데, 그리고 그가 그곳에서 죽어 장사되었는데 수천 년 후에 예수님이 변화산에 올라가셨을 때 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됐을 때 그곳에 바로 모세가 엘리야로 더불어 예수님과 말씀을 나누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죽었으나 그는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엘리야와 더불어 모세가 예수님과 함께 나눈 말씀은 31절에 보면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별세할 것, 예수님이 이 세상을 떠날 것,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그리고 이후에 예수님이 이 세상을 떠나실 것, 별세에 대해서 모세가 수천 년 만에 나타나서 엘리야와 더불어 예수님과 말씀을 나누는 장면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는 육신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떠났지만 그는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되었어요. 수천 년 후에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변화산에 엘리야로 더불어 나타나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 세상을 떠날 것에 대해서, 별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갔지만 그는 결코 영원히 사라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이 31절에 영광 중에 나타나서 예수님의 장차 별세에 대해서 말씀했다. 이 별세를 헬라어로 엑소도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엑소도스가 뭡니까? 바로 출애굽기가 엑소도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탈출하고 가나안 땅으로 나가는 이걸 엑소도스라고 하는데, 모세가 엘리야로 더불어 예수님과 말씀을 나눈 핵심의 내용은 바로 예수님의 별세, 예수님의 엑소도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떠나십니까? 바로 죽음을 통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그래 3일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께로 가실 별세에 대해서. 여러분, 죽음은 별세입니다. 이 죽음, 별세는 엑소더스인 것입니다. 탈출인 것입니다. 새로운 출발인 것입니다. 결코 영원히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출발인 것입니다. 탈출인 것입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이 세상에서 우리 영원한 하늘나라로 엑소더스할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은 우리보다 먼저 엑소더스한 것입니다. 죽음으로 끝난 게 아니, 그분은 만약 우리가 살았을 때 주님이 이 땅에 오신다면 그분은 우리보다 먼저 예수님과 함께 공중으로 끌어올려서 우리에게로 오실 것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변형되어서 그 얼굴에 해같이 빛나고 옷이 광채가 났을 때 모세가 엘리야로 더불어 예수님 별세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러 이 땅에 왔던 것처럼 우리 목사님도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 그분과 함께 우리를 맞으러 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목사님의 죽음에 대해서 너무 오랫동안 슬퍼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은 영원히 돌아오지 못할 곳을 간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을 떠나 하나님께로 우리보다 먼저 엑소더스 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을 탈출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을 떠나신 것입니다. 하늘나라에 아버지가 계신 그곳에서 영원히 거하기 위해서 엑소더스 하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하늘나라에 가심으로 엑소더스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구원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이 엑소더스 하신 것처럼 이 세상을 떠나 별세하신 것처럼 죽으신 것처럼 우리도 언젠가는 엑소더스 하기 위해서 이 세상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분명히 예수님과 함께 이 세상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다시 나타나실 것입니다. 우리는 목사님의 가르침과 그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이 무엇이고 신앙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저는 우리 목사님과 함께 목회하면서 한번 제가 목사님의 말씀과 이에 대해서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목사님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제가 너무 존경스러워서 이렇게 성도들 앞에서 참으로 목사님에 대해서 이렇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던, 또 자랑을 아끼지 않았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목사님이 크게 호통을 치시면서 절대로 강단에 서서 목사님에 대해서 칭찬도 자랑도 목사님을 이렇게 하지 말라 호통을 치시더라고요. 지금 와서 보면 우리 목사님이 바로 모세같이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드러내기 위해서 정말로 신실하게 목회하신 분이 아닌가. 저에게는 많은 스승들이 있었지만, 많은 위대한 주의 종들이 있었지만, 우리 목사님이 제게는 모세와 같은 영적 지도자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쪼록 목사님의 장례가 잘 치러지고, 아마 하나님께서도 모세처럼 우리가 30일 동안 목사님을 생전에 생각하면서 우리가 슬퍼할 수 있는 시간들을 주시기 위해서 어쩌면 1월 달이 아닌 2월 달, 한 달 후에 장례를 치르게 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슬퍼하면서도 한편으로 목사님을 생각하면서, 저나 저희 부부가 목사님의 많은 거의 1년 동안 동영상으로 보내주셨던 그 말씀 중에 마지막 설교, 어둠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이 말씀을 여러 번 계속 보고 듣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목사님이 그때도 그 설교에도 찬송가, 하늘가는 밝은 길이라든가 여러 찬양을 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참 하나님은 목사님 그때 설교하실 때 물론 하나님의 부르심이 임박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목사님이 남긴 마지막 설교에는 목사님이 하늘나라 가실 것을 아시고 설교하시고 찬양을 부르시고 하지 않았나 할 정도로 마지막 설교 그 내용의 말씀이라든가 찬양이라든가 이런 것이 우리에게 주는 감회가 매우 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시간 날 때마다 목사님의 동영상 설교를 계속 틀어보십시오. 저도 그렇게 할 겁니다. 목사님은 하나님 부르심 받고 별세하셨지만 그분이 남긴 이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언제든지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 목사님이 남긴 그 말씀들을 우리가 들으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 역사 위로 교통하심이 우리 목사님을 잃고 슬픔과 애통 가운데 있는 우리 사모님과 자녀들, 또 우리 모든 성도들 위에와 그리고 앞으로 치러질 목사님 모든 장례 절차, 그 모든 예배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